북한 김여정이 남한을 향해 쏟아낸 막말 기억하십니까? 삶은 소대가리, 특등 머저리, 정치 깡패, 겁에 질린 개, 입만 열면 조롱과 협박이었습니다. 대북전단 사건 때는 남한을 쓰레기라 부르며 참혹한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라고 협박했고, 개성남북 공동연락사무소를 폭파했습니다. 한미연합훈련은 위험천만한 전쟁연습, 확성기 방송은 쓰레기 같은 짓거리라고 모욕까지 했죠. 심지어 한국 정치인을 향해 정치 깡패, 겁에 질린 개라는 막말을 퍼부었습니다. 그리고 최근 담화를 또 발표했죠. 서울의 희망은 개꿈일 뿐이라며 남북관계 자체를 비웃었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남북관계 복원 없습니다. 확성기 철거 없습니다. 평화담론 없습니다. 북한의 본심은 협박과 조롱뿐입니다. 김여정식으로 마무리합니다. 개꿈은 개꿈일 뿐입니다.